자, 199번을 봅시다. 여기서 표현에 맞는 걸 골라라. 자, 먼저 A를 보면 일단은 여기에 관사가 있지. 관사가 있으면 쫙 가면 분명히 명사로 딱 잘려야 돼. 근데 large라고 하는 것이 이거는 형용사란 말이야. 그죠? 그러면 앞에서 수식해야 될까, 이거? 그럼 형용사를 앞에서 수식할 수 있는 건 누구지? 놀랍게도 큰이라는 부사가 돼야 되겠지. 그 다음 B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큰 말을 찍어놨단 말이야, 이렇게. 그리고 for가 전치사제. 그러면 자, 전치사 다음에 명사에 잘리고 또 전치사 다음에 명사 잘리고 또 전치사 다음에 명사 잘리면 자, 이 앞쪽에는 주어가 될 수 있는 요소가 하나도 없어. 그러면 뒤쪽에 보면 has become이라고 해서 자, 동사가 하나 왔제. 그러면 역시 주어가 될 수 있는 동명사가 와야 되겠지. 그 다음 C 같은 경우에 보면 it라고 해서 얘가 무슨 주어고? 가주어지. For us라고 해서 이게 의미상 주어란 말이야. 그러면 불가능한 것은 우리들이, 그럼 당연히 뒤에 뭐가 와야 돼? 진주어가 와야 될 거 아니야. 그죠? 따라서 진주어를 써야 되겠지. 자, 답은 4번이 정답이 되겠지. 그 다음 이제 200번으로 갑니다. 자, 200번에서 이제 잘못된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데 역시 앞에서 우리 했던 거와 똑같아. 요 what이 의문사제. 그 다음에 여기 마침표, 쉼표 확인했지. 그러면 주어 동사 와야 되는데 지금 is가 먼저 왔으니까 요 is가 어디 가야 되노? 여기에 와야 되겠지. 1번 같은 경우에 pick up인데 원래 명사는 뒤에 와도 되고 아니면 가운데 집어넣어도 된다. 예를 들어 pick a book. 자, 명사제. 그 다음에 up 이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 이걸 뒤로 보내도 되고 다 괜찮아. 근데 누구는 대명사는 자, pick it up 무조건 대명사는 가운데 들어가야 된다. 알겠나? 뒤에 가면 안 된다. 그 다음 3번에 보면 let me tell이라고 해서 요 let이 무슨 동사고? 사역동사제. 맞지? 그럼 사역동사 목적어 요거 목적격 보어 아이가. 그 다음에 4번에 if I was라고 돼 있어. 그러면 지금 이 시제가 전부 다 요렇게 안 되나, 그지? 만약에 내가 도서관에서 책을 뭐 읽지 않았더라면 이 말이겠지. 5번 같은 경우에 stop the ing니까 책 읽던 것을 그만두도록 make가 사역동사이가. 그럼 사역동사, 목적어, 동사 원형 이상 없네. 자, 여기서 2번이 정답이다.
그 다음 201번으로 가자. 자, 201번에 보면 A가 pull out. 요거는 당연히 능동이지. 그 다음에 be pulled out. 요 ed 붙였어. 수동이야. 이제는 능동은 목적어, 수동은 목적어 없다. 그럼 지금 아무것도 없지. 당연히 여기 has to는 조동사니까. 됐어? 그럼 수동태가 돼야 되는 건 이제 알겠지, 그지? 그 다음 B. 요거는 주어가 they고 마지막에 ago가 붙었어. 우리가 보통 전에 할 때 ago, 이거는 과거하고만 쓴다. 근데 before는 완료 시제. Before는 전에라고 할 때 이거는 완료 시제하고만 써. 물론 과거의 의미도 있겠지만, 자, 지금 before 같은 경우에는 완료지만 ago는 무조건 과거거든. 이거는 완료하고 쓸 수 없어. 그래서 이 ago 때문에 앞에 동사가 무조건 과거가 돼야 돼. 그 다음에 이제 C를 보면 C가 이제 이 enough에 대한 얘기인데 large가 형용사이가, 그지? 원래 형용사나 부사를 앞에다 두고 enough의 위치는 어디로 간다? 뒤로 가. 그리고 enough 뒤에는 항상 to 부정사가 와서 요렇게 수식을 해야 되거든. 그러면 지금 요 enough가 이 large라는 형용사를 수식하려면 to have enough to 됐지? 요렇게 와야 돼. 됐어? 자, 그러면 이제 답은 몇 번이 정답이 되겠어? 4번이 정답이 되겠네.